트레이더스에서 2025년 신상 입고를 앞두고 재고 정리에 들어갔습니다. 일부 신상품들도 입고되어서 새로운 제품들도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이번에 괜찮은 가격대로 내려온 캠핑 장비들이 있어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매할 만한 제품 체크하셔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신상품입니다. 구이바다 라이트 제품인데요. 구이바다는 캠핑 입문템으로도 많이 추천하는 아이템이고 보통 싸게 사도 9만원에 보통 10만원대에 구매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딱 캠핑 가서 많이 쓰는 조합으로 이루어진 라이트 버전입니다. 색상도 많은 분들이 선택하기 좋은 아이보리 색상으로 이쁘게 나왔고 제일 많이 쓰는 전골팬과 일반 가스버너처럼도 사용할 수 있는 받침대와 뚜껑으로 이루어진 제품이고 케이스가 하드 케이스가 아닌 플라스틱 케이스인 점이 약간 아쉽지만 가격적인 메리트를 생각해 봤을 땐 어느정도 감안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가격은 89,800원으로 구이바다 M 사이즈 제품을 80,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고 아이보리 색상도 잘 나와서 은근히 반응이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스에서 몇 년간 자리를 지켰던 구이바다 카키 M 사이즈 제품이 재고 정리에 들어갔습니다. 구이바다 라이트가 나오면서 기존 카키 제품은 할인에 들어갔는데요. 원래 139,800원 정상가로 판매하던 제품이고 할인을 많이 해야 90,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었고 정말 1년에 5일 정도 행사할까 말까였는데 이번에 79,940원으로 마지막 재고정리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구성품은 원래 구이바다 M 사이즈 구성품 그대로 들어있고 하드 케이스까지 포함된 가격으로 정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구이바다 없으신 분들은 하나 구매하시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도 인기가 많아서 재고가 한 개밖에 남아있지 않았었는데요. 얼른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트레이더스에서도 판매하는 자충 매트도 마지막 재고정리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파크론 클라우드 에어매트 제품이고 싱글 사이즈 제품인데요. 5T의 두께로 가장 기본적인 두께의 제품이고 자충 매트라서 캠핑이나 차박, 야전 침대 위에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두 개를 사서 더블로 이어서 사용도 가능한 제품인데요. 마지막 라스트 찬스 제품이라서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데 무려 24,940원으로 20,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재고가 많이 남아있지 않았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방문을 서둘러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텐트 안이나 차박할 때 평탄화를 위해서 깔기도 좋고 피크닉 매트로도 활용하기 좋은 파크론 고밀도 캠핑 매트입니다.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있고 요즘 같은 날씨에는 텐트 밑에 기초공사로 깔아서 한기를 막아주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쯤 구매해 놓으면 좋은 아이템입니다. 사이즈는 140에 200cm 사이즈로 넉넉하고 겨울에는 냉기와 습기 차단에 탁월합니다.
이 제품은 할인은 하지 않았고 가격은 19,980원입니다. 트레이더스의 캠핑 이불 제품이 출시되었는데요. 폴리구스 portable comforter 제품인데 굉장히 작은 사이즈에 심지어 엄청 가볍더라고요. 이거 진짜 사용하기 좋겠다 싶었던 제품이고 패킹 사이즈가 거의 작은 베개 정도라서 백패킹용으로도 가벼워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130에 180cm고 30%의 거위털과 70%의 폴리에스터 충전재로 가벼우면서 따뜻한 나일론 소재의 이불이고 그레이 색상으로 어디서나 잘 어울리는 색감을 가진 제품입니다. 가격도 1월 19일까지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12,000원 할인해서 37,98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 사용하기 딱 좋은 lightweight director cover chair입니다. 디렉터 체어 제품들이 워낙 싸게 나와서 다양한 채널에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은 방한 커버가 포함되어서 나온 제품이고 탈부착이 가능해서 겨울이 아닌 시즌에는 커버를 떼고 일반 디렉터 체어처럼 사용도 가능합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해서 가벼운 무게에 설치와 폴딩이 쉽고 간편한 게 장점이고 원래 49,000원 정도에 판매하는 제품인데 이번에 라스트 찬스 재고정리 할인이 들어가서 24,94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원래 할인을 많이 해도 29,000원대에 구매가 가능했는데 이번에 아무 조건 없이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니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캠핑 다니시면 필수로 사용해야 하는 코베아 이소가스 제품입니다. 450g짜리 두 개가 들어있고 9,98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개당 4,990원꼴로 판매하고 있었고 이소가스는 사계절용 가스로 요즘 같은 추운 날씨에도 효율이 좋아서 영하 10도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트레이더스의 셰르파 blanket 제품도 할인 중입니다. 이거는 인기가 많아서 품절 상태였는데요. 재고정리 할인은 아니라서 매일 재입고는 되겠지만 인기가 많으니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인 얇은 극세사 blanket보다 촉감이나 두께감이 좋고 이불로도 사용이 가능할 정도로 두툼한 두께감의 특징인 제품입니다. 이번에 1월 19일까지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5,000원 할인하여 27,980원인데 불멍할 때나 집에서도 추울 때 두르고 있기 좋을 만한 아이템입니다. 셰르파가 아닌 플란넬 안감을 사용한 blanket도 판매 중인데 이 제품은 재고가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두께감이 셰르파 제품이 더 좋아서 그런지 인기가 많은 것 같고 이 제품도 1월 19일까지 5,000원 할인해서 26,980원입니다. 이거는 색상 패턴도 여러가지 있어서 취향껏 고르시면 될 것 같고 플란넬 원단이랑 셰르파 원단 중에서 마음에 드는 촉감으로 고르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마트에서 단독으로 판매하고 있는 피크아웃도어의 빅휠 포사이드 왜건입니다. 이마트에서 저번에 20만원대의 왜건을 10만원대에 판매했었는데 트레이더스에서 판매하는 왜건은 기본에 충실한 가성비 왜건입니다. 그래도 튼튼하고 오래 쓰일 왜건 제품을 고르라면 이런 형태의 바퀴가 큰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고 바퀴가 커야 험로주행도 가능하고 모래사장에서도 바퀴가 덜 빠져서 좀 더 힘이 덜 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집에서는 쓰레기 버리러 나갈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아이템이라서 집에 하나 있으면 무조건 유용하게 쓰이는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가끔 할인할 때가 있어서 할인할 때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지금은 정상가로 89,800원입니다. 이 제품은 코베아 블래스터 토치인데요. 대부분 불멍을 많이 하셔서 토치를 많이 사용하시지만 그냥 저렴하고 이름 없는 것을 처음에 구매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제품이 가격대가 나가는 이유는 가장 큰 차이점은 액화 방지 장치의 차이인데요. 액화 방지 장치가 있으면 토치를 거꾸로 뒤집어도 화염방사기처럼 나오지 않고 파란 불꽃으로 일정하게 나오기 때문에 불멍하려고 불을 지필 때도 좀 더 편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왕 제대로 된 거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액화 방지 장치가 있는 토치를 구매하시라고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21,980원입니다. 이것도 할인하면 만원대로도 내려오기 때문에 할인할 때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이 제품은 원래 트레이더스에서도 계속 판매하던 제품이지만 색상이 변경되어서 출시된 제품입니다. 코베아 올라운드 패밀리 침낭으로 더블 사이즈의 침낭인데 침낭을 분리하면 싱글 침낭 두 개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좋은 침낭입니다. 친구끼리 가서는 1인 침낭 두 개로 쓰고 연인끼리 가서는 더블 침낭으로도 쓰기도 하면서 활용도가 좋아서 추천드리고 색상도 이전 아이보리와 하늘색보다 지금 나온 베이지와 그린 색상이 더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가격은 아쉽게도 할인을 안 해서 79,800원인데 다음에 할인할 때 구매하면 60만원이나 5만원대에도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신상품들과 라스트 재고정리 할인에 들어간 제품들 위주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방문한 매장은 트레이더스 월계점인데 다른 트레이더스 매장에서 또 다른 마지막 재고정리 할인 제품들이 있을 수 있으니 가까운 트레이더스에 한번 방문해보셔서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캠핑용품을 리뷰하고 소개하는 의자만 챙기는 놈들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캠핑 생활 되세요.